4월 2일 프리미어리그 아스널과 풀럼의 경기를 프리뷰하겠습니다. 아스널은 지난 경기에서 첼시를 꺾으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미켈 메리노가 선제골을 넣으며 활약했고, 수비 집중력을 유지하며 무실점 승리를 거뒀습니다. 여전히 부상자는 있지만, 사카의 복귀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공격 옵션이 한층 다양해질 전망입니다. 최근 홈 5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풀럼은 토트넘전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였지만, FA컵에서는 크리스탈 팰리스에 0-3으로 완패하며 기세가 꺾였습니다. 원정에서는 최근 6경기 중 5승을 거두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강팀들과 연달아 맞붙으며 체력 부담이 큽니다. 해리 윌슨과 리스 넬슨이 결장하는 상황도 변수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아스널이 중원 장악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풀럼도 원정 득점력이 나쁘지 않지만, 아스널이 홈 이점을 살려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